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학자가 풀이한 노자도덕경, 오늘도 강남대학교 임헌규 교수님을 모시고 사십칠 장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예,
불출호코 지천하하며 불규육호 견천도하니 기출이 미원에 기지가 미소하나니 시이로 성인은 불행이지하며 불견이명하며 불위이성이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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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 밖으로 나가지 않고도 천하를 알고 창밖을 내다보지 않아도 천도를 관조하니 그 나감이 더욱 멀어질수록 그 앎은 더욱 적어지나니 이런 까닭으로 성인은 돌아다니지 않아도 알고 보지 않아도 이름을 알며 작위하지 않고도 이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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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사십칠 장 좀 짧아 보이지만 그 안에 좀 많은 내용이 담겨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 굉장히 이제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이에요.
음.
어, 이 장 제대로 해석해놓은 사람이 별로 없을 정도로 이제 노자의 이제 인식론이 잘 나타나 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평가하거든요. 이제 이 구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어, 이제 뭐랄까, 이 노자가 생각하는 세계관, 우주관을 좀 이해를 좀 해야 돼요. 예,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제 노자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어, 우주는 한 몸이다. <laughs> 우주는 한 몸이다. 모든 만물은 한 뿌리에서 나왔다. 그죠? 어, 우주는 한 몸이고 어, 만물은 한 뿌리에서 나왔다. 한 뿌리가 뭐겠습니까?
도.
그렇죠. 도겠죠. 그죠? 어, 도예, 그죠? 도고. 그리고 이, 이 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에, 하나가 곧 전체고 전체가 곧 하나다. 일즉전이라 그러거든요. 하나가 곧 전체이고 전체가 곧 하나다. 그죠? 모든 만물은 다 도라, 도에서 한 몸이에요, 한 몸. 그죠? 모든 만물은, 모든 만물은 한 뿌리에서 나온 한 몸인 거예요. 그죠? 모든 존재는 다 이제 도를 지니고 있어요. 그죠? 도를 지니고 있고, 그, 그리고 그 도를 덕으로서 체득해서 실현해야 된다는 게 이제 노자적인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존재는 다 그 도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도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 도는 도가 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어, 도를 도라고 하면은 도는 소리, 색깔, 냄새, 형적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소리, 색깔, 냄새, 형적이 없다란 말은 우리가 만물 있잖아요. 그죠? 만물, 소리, 색깔, 냄새, 형적이 있는 거는 우리의 감각기관을 통해 가지고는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도라고 하는 것은 소리, 색, 색깔, 냄새, 형적이 없는 형이 상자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각을 통해 가지고 어, 우리가 아, 깨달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이제 도통했다 그러잖아요. 그죠? 자각을 통해서 깨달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다시 말하면은 형이하자는 우리가 내 밖에 나가갖고 내 감각기관을 통해 가지고는 소리, 색깔, 냄새, 형적으로서 그 속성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지만은 도는 내가 자각해서 자득해서 어, 깨달을 수밖에 없다. 나만 도를 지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모든 만물은 다 도를 지니고 있다. 바로 그 점에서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도를 깨달으려면은 뭐냐면은 내 밖으로 나가가지고는 사물을 확인하듯이 이 주관이 객관, 객관의 속성을 이제 파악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안으로 되돌려서, 그죠? 내 안에서, 내 안에서 도를 자각해야 된다. 옛날부터 이제 인간은 하나의 소우주라 그랬어요. 작은 우주. 이 우주 전체가 큰 대우주라면은 인간은 소우주거든요. 이게, 이 뭐냐면 나도 도를 지니고 있고 우주 전체도 다 도예요. 도는 어디에든지 미치지 않은 데가 없거든요. 보면은. 그죠? 아, 그렇기 때문에 대우주하고 소우주하고는 어떻게 보면은 양적인 것만 빼버리면은 사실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 안에 도를 체득하면은 우주의 궁극적인 도를 체득하게 된다는 것이 이 노자적인 생각이에요. 그죠? 곧 하나가 전체고 전체가 하나다. 그죠? 내 하나가 우주 전체를, 전체에 영향을 끼치고 있고 우주 전체가 내한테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뭐 얘기하듯이, 그죠? 아, 모든 사사문물마다는 전부 다 뭐냐면은 도를, 도를 갖고 있고 그것을 덕으로서 구현하면서 사는 것이 이제 에, 노자적인 입장이고 노자적인 관점이다. 모든 만물은 한 몸이고, 그죠? 모든 만물은 한 몸이고 한 뿌리고, 그죠? 그리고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소우주고 대우주와 소우주는 양적인 것만 빼버리면은 같은 도, 도, 도 그 자체다. 그죠? 아, 그 점을 이해하고 하나가 곧 전체고 전체가 곧 하나다라는 그것만을 이제 이해를 하고, 이거 보면은 또 굉장히 쉬워요, 보면. 그죠? 노자는 사물은 대상적으로 밖에 나가서 감각기관으로 하긴 하지만 도는 자각하고 자득해야 된다. 그거 보면서 보면은, 자, 봅시다. 불출호의 지천도하고 불규유의 견천도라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아, 뭐, 그 뭐냐면은 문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천하를 안다 말이야. 그죠? 천하는 다 뭐냐? 도의 원리대로, 도의 이치대로, 그죠? 어, 그거 뭐냐, 그 운행되는 거니까, 그죠? 문 밖으로 나가갖고는, 여기서 문 밖으로 나간다. 혹은 불규의 견천도, 어, 창, 창틈으로 엿보지 않아도 천도를 체득한다, 자각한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이게 전부 다 문 밖으로 나간다, 창문 밖으로 본다라는 말은 뭐예요? 대상적으로, 그죠? 사물을 우리 감각기관으로 확인하듯이 이 천하를 보거나 천도를 이제 자각한다는 거, 그죠? 어, 그렇게 천도의, 천하를 알거나 천도에 대한 자각은 뭐냐면은, 음, 도에 대한 자각, 이치에 대한 자각은 밖에 나가서 일일이 사물을 확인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죠? 도를 깨달아야 된다. 이걸 갖고는 마치 이제 뭐 보면은 옛날부터도 뭐 그 뭐냐, 유명한 조사라든가 유명한 도사가, 그죠? 그 뭐냐면 명상에만 딱 잠겨 있으면은 뭐, 뭐 세상 이치를 전부 다 알고 뭐 세상의 사실 하나하나 다 알고 오늘 누가 알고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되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노자는 전혀 그런 생각이 아니에요. 보면, 그죠? 앞으로 세상 세계에서 전개될 뭐 사, 개별적인 도나 덕이라고 하는 것은 개별적인 사실이라든가 개별적인 사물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보면, 그죠? 이 세상의 궁극자의 전개 원리, 우주, 우주, 우주 만물의 궁극적인 전개 원리를 얘기하는 거니까는요. 그죠? 모든 만물은 어, 한 뿔에서 나왔고 우주, 우주는 한 몸이라는 걸 그, 그, 그 관점에서 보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에, 그렇기 때문에 기출미원의 기지미소라 그랬죠. 그 나감이 더욱 멀어질수록 그 앎은 더욱 적어진다 말이에요. 그죠? 내 안에 도가 있고 내가, 내가 어떻게 보면 도 그 자체인데 있잖아요. 그죠? 마치 도가 저 바깥에 있는 것을 생각해 가지고는 내가 사물을 하긴, 하긴 하듯이, 그죠? 도는 빨갛고 노랗고 파랗고 뭐 하고 막 도에 대해서 기술하면 기술할수록 있잖아요. 그죠? 그건 도가 아닌 거예요. 그죠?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이잖아요. 그죠? 어, 도, 도에 대해서 도를 자꾸 뭐 뭐이다 뭐 뭐 아니다 자꾸 설명할수록 그건 도가 아닌 거예요. 그죠? 도에, 도에 대해서 이제 이름을 지어가지고 도의 내포와 외연이 어떻고 저떻고 그거 할수록 그거는 도가 아니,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불출호, 어, 불규유 했잖아요. 지천하 견천도 했는데요. 그걸 그대로 받아서 성인이, 그죠? 이런 까닭으로 성인은 불행이 지하며, 그래서 나가지 않아도 알며 그랬잖아요. 보지 않아도 어, 그 사, 만물, 만물 각각의 이름을 지을 수, 뭐 이름을 알며 이름을 짓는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 불이성, 그 뭐냐, 하나, 하지 않아도 이룬다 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그 앞에 말 그대로 지금 이어받았어요. 이런 까닭으로 성인은 뭐예요? 뭐냐면은 문 밖으로 나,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천하를 안다 그랬잖아요. 그걸 받아가지고 뭐냐면은 밖으로 일일이 다니 않아도, 그죠? 뭐 뒤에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 천하를 안다 말이에요. 그죠? 어, 그 이제, 에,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 천하, 천하를 안다. 천하의 개별적인 사실을 안다는 게 아니라 천하의 질서, 천하에 돌아가는 이치, 이 우주 만물의 궁극 원리를 안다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창틈으로 엿보지 않아도 천도를 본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 그 바깥으로 나가고 사물 일일이 일일이 하긴 않아도 이름을 안다 그랬거든요. 만물의, 만물이 갖고 있는, 만물이 도를 체득해서 덕으로 풍부하고 있다 하는 그 원리를 안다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억지로 행하지 않아도 이룬다 말이에요. 그죠? 억지로 행하지 않는다는 말은 자기의 사사로운 의지라든가 사사로운 견해라든가, 아, 억지로 뭔가 하는, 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도를 체득해서, 어, 뭐냐면 덕을 그대로 실현하면은, 음, 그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마치 기독교에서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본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고 하려면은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을 죽여야 되잖아요. 그죠? 그, 그 자기 자신을 죽이는 거, 자기의 사사로운 아집이라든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런 욕망을 버리, 버리는 그게 불의예요. 그죠? 불의를 하면서도 절대자는 그 이루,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예요. 그죠? 이걸 자꾸 우리가 신비적인 체험으로 생각해가지고는, 그죠? 이 앞에서 신비적인 체험을 해가지고는 뭐 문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천하를 다 알고, 그죠? 가만 앉아 있으면, 그죠? 창, 창틈으로 엿보지 않아도 천도를 알고 이러면서, 그죠? 그러면서 방 안에 앉아서 가부좌만 틀고 있으면은 전부 다 알고, 그죠? 뭐 그렇게 생각하고 하는 게 하고 아니고, 그죠? 성인은, 그죠? 아무것도 안 해도 다 알고, 뭐 보지도 않아도 다 그 사물의 본질을 알고, 아무것도 안 해도 다 이룬다, 이렇게 생각하면 아닌 거예요. 여기 앞에 있는 건 전부 뭐냐면 여기는 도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도, 그죠? 어, 도의 관점에서 이제 생각하면은 요 구절은 이제 신비, 신비적인 거라기보다는 어, 뭐냐면은 일즉전 하나가 전체다. 그죠? 어, 그걸 생각하고 우주, 우주 만물은 어, 한 몸이고, 그리고 참 한 몸, 한 뿔에서 나왔다는 이치를 체득하면은 이 구절은 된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사물은 밖에 나가갖고 이제 일일이 감각기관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지만은, 그죠? 도라고 하는 것은, 그죠? 사사물마다 모든 존재가 다 도를 지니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죠? 그 도를 그 비대상적으로, 그죠? 자각해야 되는 거예요. 자각. 대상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비대상적으로 자기가 자각하고 깨우쳐야 되는 거예요. 그죠? 뭐뭐이다, 뭐뭐 아니다라고 설명할 수도 없고, 어, 그, 그리고, 그리고, 어, 개, 개념이나 내포를 지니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죠? 자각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어, 그런, 그런 도, 도를 자각하는 방식에 대해서, 그죠? 음. 노자가 얘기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자의 도의 인식 방법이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보면서 마음이 인간의 소우주고 어떤 대우주와 이제 크게 다르지 않다, 네, 라는 것이 어떤,
예, 예. 예. 양, 양적인 것을 지금, 그렇죠.
네, 그것이 좀 불교의 관점도 떠오르는 것 같고, 그리고 그 하나이면서 전체이고 전체이면서 하나이다, 이거는 좀 태극론의 관점도 좀, 네, 유학의 관점도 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 여기, 여기 보면은 우주 만물은 한 몸이고 한 뿌리라는 것은 사실은 이제 그, 그 육상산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예.
어, 이제 그, 그 주자와 논적이 했던 사람인데요. 어, 그 사람이 이제 우주라는 말에서 이제 그 말을 딱 깨우침을 얻었대요. 어, 우주라는 말을 보면은 지부 집주잖아요. 지부 보면 집 우자 보면은 이 간머리 변인데요. 한 지붕, 한 지붕 아래에 있고 집, 집주자도 한 지붕 아래에 있는 한 가족이면서 그, 한, 그 공간적으로 한 지붕 아래에 있으면서 시간적으로 같은, 그죠? 같은 유래를 가진다고는 뜻이 이제 지, 우주라는 말이래요. 그 우주라는 말에서 탁 깨우쳐 가지고는 뭐 모든 존재는, 음, 그죠? 에, 뭐냐면은 한 몸이고 만물은 한 뿌리다라는 것을 깨달아서 이제, 에, 이제 그 자각을 했던 사람이 육상산이라는 사람이거든요. 그 마찬가지로 이제 이 이제 주자와 논적이었던 육상산이라는 사람이 예, 우주라는 말에 이제 딱 깨달았다 그래. 우주라는 말이 이제 간머리번인데 지부 집주거든요. 어, 이제 지부자는 뭐냐 하면은 이제 한 지붕 아래에서 어, 공간을 같이 한다는 말이고요. 집주는 뭐냐면은 한 지붕 아래에서 시간을 같이 한다는 뜻이에요. 그죠? 우주 만물은 한 몸이고 한 뿌리다라고 하는 것인지 보고 깨달았다 그래요. 여기 지금 노자도 보면은 이제 도우 세계에서는 우주 만물이 한 몸이고 한 뿌리다라는 거 있고요. 또 불교에서도 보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연기론이라 그래요. 모든 만물은 그죠? 이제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하면서 그 마치 이제 그 거울에 비유하면서요. 하나의 거울이 우주 전체에 에, 다 비춰지고요. 우주 전체가 다 하나의 거울을, 하나의 거울에 이제 포용되는 것을 이제 화엄의 세계가 이제 묘사하고 있는데요. 나름으로 이제 조금씩은 이제 표현이나 의견을 달리하고는 있지만은 이제 노자나 아, 유교나 불교는 그죠? 이제 다 우주의 궁극적인 그 성인의 최고의 관점은 뭐냐면은 우주 전체를 만물을 한 몸이고 한 뿌리라는 것을 체득해 가지고는 그죠? 어, 어 이제 그 최고의 경지는 뭐냐면은 이제 만물과 하나가 되는 거. 마치 이제 에, 그 공, 그 주자한테 영향을 많이 미쳤는 정명도라고 하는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인이라고 하는 것은, 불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면서 이제 얘기했는데, 불인은 뭐냐면 인하지 못하는 것은 그 의학적으로 말하면은 마비되는 거하고 같다 말이야. 그죠? 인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만물을 전부 다 자기 몸이라고 생각해 가지고는 그 만물과 한 몸이 되는 것이 인의 경지라고 한다면은 그, 그 한 몸이 못 되고 마비되는 게 불인이라고 그러면서 우주와 만물과 한 몸이 되는 것이 이제 인이라고 이제 얘기한다고 이제 얘기했던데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지금 노자나, 아, 불교나 유교나 각각의 이제 그 개별적으로 나가면은 다른 점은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세계관은 이제 우주 만물이 한 몸이고 한 뿌리다라고 하는 그, 그런 기본적인 관점은 공유하고 있다. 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점에 있어서 이제 예, 실증적이고 대상적인 현대과학과 이 유불도가 갖고 있는 철학적인 관점이 차이 나는 점이 거기에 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아, 그럼 도가에서 인식하는 도의 인식뿐만이 아니라 동아시아에서 의 보편적인 도에 대한 인식까지 좀 드러나 표현되어 있는 그런 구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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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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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살펴봤습니다. 다음 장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